사람의 수명은 그 사회의 건강 수준을 말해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기대수명이 높다는 것은 단지 오래 사는 것을 넘어 삶의 질이 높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지금부터 세계에서 기대수명이 높은 다섯 나라와 우리 한국의 위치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홍콩은 현재 세계에서 가장 기대수명이 높은 지역으로 평균 팔십오 점 오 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조기 진단과 예방 중심의 의료 시스템이 큰 역할을 하며 서양의학과 중국 전통의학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일본은 오랫동안 장수국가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평균 기대수명은 약 팔십사 점 팔 세이며 생선과 채소 위주의 식단, 노인들의 활발한 사회 참여가 건강한 삶의 비결입니다. 스위스는 팔십사 점 사 세로 유럽 내 최상위권에 속합니다. 고품질의 의료 서비스와 깨끗한 환경, 스트레스를 줄이는 삶의 균형이 장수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싱가포르는 도시국가이지만 팔십사 세 이상의 기대 수명을 자랑합니다. 정부 주도의 건강 프로그램, 깨끗한 위생 환경, 규칙적인 운동 문화가 돋보입니다. 이탈리아도 평균 팔십사 세를 넘으며 지중해식 식단과 가족 중심의 삶, 따뜻한 기후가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그렇다면 한국은 어디쯤 있을까요? 이천이십사 년 기준 한국의 기대수명은 약 팔십삼 점 육 세로 오이시디 국가 중 상위권에 속합니다. 의료 접근성이 뛰어나고 교육 수준이 높으며 건강에 대한 국민의 관심이 높아진 덕분입니다. 하지만 스트레스, 장시간 노동, 저출산, 고령화 문제는 앞으로 풀어야 할 과제입니다. 기대수명이 높은 나라들은 단지 병원을 잘 이용해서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삶의 방식과 공동체의 힘이 장수를 이끈다는 공통점을 보여줍니다. 여러분처럼 자연을 사랑하고 삶의 의미를 찾으려는 태도야말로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의 진정한 출발점이 아닐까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